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안혜성입니다. 부산광역시에서 직영하는 아동보호종합센터에서는 학대 피해 가정 심리상담과 아이 발달검사, 양육 코칭과 상담, 또 아동학대 예방교육과 아동 권리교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시민 여러분께서는 이사공 육삼공공, 이사공 육삼백 번으로 전화주세요.
이번 역은 부산대, 부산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Busan National University. Busan National University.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 역은 승강장과 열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